첫 공연에서는 진짜 많이 떨었는데 오늘은 어떠셨어요, 여러분?
맞아요.
진호 씨는 어떠셨어요? 일부러 처음에 물어봐야 돼. 마지막에 물어보면 좀 멋있는 멘트 할까봐.
멋있는 배워야 돼가지고.
네.
저요?
네.
아, 뭐 이제 떨리는 감정보다는 이제 좀 더 곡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게 있죠.
안정감이 좀 생긴 것 같은 느낌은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있어요. 맞아요.
좋아요.
아 근데
규형 씨는요? 두 번째니까 이제 말해봐요.
저 떨리는 게 좀 있었는데 곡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곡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게 뭐예요? 아니, 저희가 이 낙화는 며칠 전에 또 라디오에서도
얼굴.
맞아요.
불렀잖아요.
맞아, 맞아,
그렇죠. 맞아요.
여러분 다들 들어보셨나요? 아니 그 라디오가 진짜 그 극악의 환경이 있거든요. 항상 어디 라디오 가도 똑같아요.
맞아요.
왜냐면 그 방음 부스가 있고 아무래도 엄청 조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노래 부르는 사람한테는 노래방 가면 우리 노래 진짜 잘 되잖아요. 근데 내 방에서 하면 잘 안 된다고, 그쵸? 약간 그런 차이가 가수들한테도 있어요. 그래서 성악가들은 특히 잘 울리는 곳에서 연습하려고 하고.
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
그쵸, 그쵸. 아 맞아요. 처음이었잖아요. 어떠셨어요? 그 라이브 환경.
정말 깜짝 놀. 와, 와. 그리고 앉아서 했잖아요, 저희 또.
맞아요.
맞아. 앉아서 한 게 컸어.
성악가가 앉아서 성악을 우와 한 적이 없거든요.
<laughs>
최초로 했네요.
최초로 했는데 처음에 이게 리허설 한번 해요. 근데 그때 리허설 적응을 못 했는데 또 방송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게 또 팀이 주는 힘 때문에 형들 보면서 했거든요. 또 형들이 눈빛으로 또 힘을 주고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라이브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합니다.
역시 우리 승민 씨는 방송 체질이에요.
아 예?
방송을 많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승민이를 위해서라도. 그렇죠, 여러분.
맞아, 맞아, 맞아,
방송을 아주 자주자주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네, 아 이렇게 죄송해요.
그쵸. 아니 근데 오늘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?
방송 나가세요.
아니, 왜냐면 저는
왜요?
아 자꾸 오는구나 이게.
낙화랑 포럼이 하는데도 오는 거예요 이게.
그럴 수 있어요.
그래가지고
엄청 좋아.
안 좋은 일이 없어요.
어디 안 좋은 일 있어?
아, 되게 좋아요. 아, 너무 좋아요.
되게 좋다.
행복해요.
네, 여러분 질문이 있어요.
네.
예판 플래티넘 달성 소식에 어땠는지 이야기.
오.
아,
저는 사실 사실대로 얘기를 할게요. 불가능할 거라고 저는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.
아 맞아요.
근데 와, 오, 이게 되네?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 진짜 기분 좋았어요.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저는.
수민이가 이렇게 무대에서는 텐션이 높잖아요. 보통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석에서는 에너지를 좀 아껴요.
어?
근데 승민이 놀릴 때 빼고 <laughs> 그때 그 도파민 터져서 그런 거예요.
안 그러던데?
승민이 어머니 아버지 오셨다고.
아 맞다. 죄송해요.
맨날 입냄새 난다고. 나한테 이입내래요. 이입내.
승민아, 그걸 내가 너한테 승민.
이입내?
돌이킬 수 없다.
형은 형이 여기도 뭐라 하잖아.
그래, 너도 놀리잖아. 어머니 아버지 저는 좀 더 되게 덜해요. 덜해요? 하긴 하는데 덜해요. 되게 되게 덜해요.
그 정도면 괜찮죠.
네. 자, 다음 질문으로 빨리 넘어가야겠다.
네.
첫 앨범에 대한 주변인들의 반응.
주변인들.
네네. 아, 승민 씨 부모님 오셨어요. 부모님이 혹시 뭐라고 하셨는지.
오.
오, 부모님이요.
네. 또 성악가시니까
오.
네? 네?
괜히 챙겨주는 척하지 마세요.
갑자기
왜 갑자기 그런 거야?
당황스러웠어요.
평소대로 하라고, 평소대로.
네. 그거 일단 큰 거. 네 명이서 너무 잘 만났다.
오.
오.
네.
전문가한테 듣는.
네,
이 대가 선생님들께 듣는
이야.
정말 너희는 잘 될, 니기는 잘 될 기다.
승민아,
승민아,
진짜 잘 될 기다.
승민아.
잘 될 기다.
곡 노래가 너무 좋다.
오, 좋네.
그랬던 어머니. 미안해 엄마.
그 피아노를 직접
아,
네.
작곡하셨잖아요.
사실 제가 가이드를 미리 들려드렸어요.
아, 그랬구나.
어머니 아버지한테는 다 들려드렸거든요. 근데 그때도 되게, 그때는 이제 사실 타이틀곡 선정되기 전이었거든요. 처음 가이드 했을
맞아요.
가이드 엄청 좋았는데.
때였는데, 네, 그래서 들려드렸을 때 그때 딱 설날이었거든요.
가이드 진짜 좋았어.
그때 딱 할 때, 야 승민아, 얘 가이드도 너무 좋은데, 야, 얘 미쳤다, 너무 좋다 이러면서, 네, 그랬는데, 예,
승민아, 너무 좋다. <laughs>
아, 승민이가 확실히 재능이 있어요. 진짜 곡 쓰는데 재능이 있어요.
아, 진짜 천재예요, 천재, 진짜.
다 부모님께 물려받은 거예요.
앞으로도 잘 부탁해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천재.
자, 그러면 이어서
네.
이어서
저는 수인이 어머니 반응도 궁금해요.
어머나,
아, 우리 어머니의 반응.
네. 또 네.
우리 어머니는 피아노에 대한 반응이요.
아니요, 그냥 앨범이나 뭐 상관없어요.
그 앨범에 대한
아, 너무 좋아하셨죠. 우선은 엄마도 많이 기다리셨대요.
아.
이 crezl 앨범을 너무 많이 기다리셨고, 특히나 엄마는 또 그 피아노 중간에 그 국악 라인을 되게 이거 신선하게 되게 잘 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.
어리가리 어리가리
오.
예. 그래서 이게 뭔가 이게 잘 어울리구나 약간. 그래서 네 명 너는 너무 잘 만났다고 꼭 엄마 말씀을 해주셨어요.
아니, 어머니가 인정하실 정도면, 어머니는 대가시잖아요.
문화들이시잖아요.
근데 어머니가 인정할 정도면 진짜 잘한 거 아니에요, 우리?
그렇지, 우리 진짜 잘하는 거야.
그러니까.
오.
좋다.
진짜 잘하는 거야, 우리.
규형이 조카 반응은 어땠어요?
나 진짜 조카 반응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. 아, 진짜로.
아, 조카 바보예요, 진짜.
조카 바보예요.
조카만 보면 이뻐가지고
아니, 조카가 그 앨범 처음 나왔을 때 이제 그 저희가 뭐였지? 형수님이 차에서 틀어주는데 이제 조카가 뒷자리에 앉아 있었어요. 이제 낙화를 <laughs> 들려주고 있는데 태호야 어때?
울었대요.
낙화 슬프지? 아, 그러면서 막 우리 구절에 밀려오는 한데 춤을 추더라고. <laughs>
아, 끼가 있네.
부각시켜야겠다. 밀려오는 내 파트거든.
아,
저한테 보내세요.
그래,
맞네.
알겠어.
그 돌에서 이거 잡는 것처럼 이제 4명 한 다음에 장르를 정해주는 거야.
그래요. 맞아, 맞아, 맞아,
그렇지.
근데 저의 태호는 돌 때 오스카상을 잡았어요.
맞아, 맞아.
배우가
아니 감독이 될 수도 있죠.
그렇죠.
봉준호 선생님처럼. 신기하네요.
그럼 진호의 어머니.
저희 어머니요?
네.
좋던데? 이런 느낌? 물론 카톡으로 왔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요.
좋던데?
네.
좋던데?
좋던데? 네, 아무튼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엄청 좋아하세요. 지금 여기 계실걸요?
우와.
네. 자, 그럼 이 분위기 이어서 스티비 원더의 Don't You Worry About a Thing을 crezl만의 색깔로 <laughs> 재해석한
그렇죠.
당황했어 지금.
노래입니다. 왜 엄마얘길 하고 그래요? 같이 들려주세요!